안녕하세요. 조리사호야tv 조리사 호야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상하이파스타 할 거예요. 요것도 뭐 제가 전편에 얘기 드렸듯이 상하이 파스타라기보다도 그냥 저만의 매콤 스파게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맙습니다. 조리 시작할 거고요. 조리 시작하기 전에 요거 면 삶아줄 물 요거 일단 올려놓고 채소 손질하지 뭐. 매콤 스파게티 해줄 거 채소 손질 해줄게요. 양파 반개, 홍고추. 홍고추는 동그랗게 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스 길게 요렇게. 청양이도 청양, 청고추 하나 길게. 자, 이렇게 손질해 주면 돼요. 면 끓여 삶아줄 물을 끓여요. 그러면 면을 저번에 스파게티 편지 얘기 드렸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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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돌려가면서 이렇게 뭉쳐, 이렇게 넣어야 뭉치질 않아요, 면이. 자, 면 삶아주는 시간은 저번에도 얘기 드렸듯이 구분을 해야 뭐 익었네 안 익었네 말이 없어요. 이렇게 지금 9분 찍어줄게요. 면 삶을 때 식용유 살짝 좀 넣어주고 소금, 굵은 소금 이렇게 살짝 넣어줘서 삶아줄게요. 자, 면은 혹시 뭉칠 수도 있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살랑살랑 이렇게 저어줘요. 자, 스파게티 면이 9분이 다 삶겼어요. 전편에서 얘기 드렸듯이 물기 쭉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빼주고 요 파슬리 가루 요거 싹 향이 벨 수 있게끔 이렇게 싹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싹 한번 전체적으로, 아, 향 좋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멜 이렇게 시켜두면 돼요. 자, 상하이파스타 해줄 거고, 요거 굳이 뭐 상하이 파스타가 아니라 그냥 저만의 매콤 스파게티 이런 이름을 정하면 돼요. 이렇게 올리브유 올려주시고 켜주시고, 자, 팬이 달가졌으면 양파 넣고 볶아주시고, 고추 아까 하나씩 썰어줬던 거 그것도 같이 넣고 볶아요. 볶아주고, 그 다음에 통마늘 있으면 맛이 넣어주면 되는데 통마늘이 없어서 집에 간마늘, 통마늘이 없어서 집에 간마늘 살짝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으시고 아까 삶아준 면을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살짝 볶아주시고 약불로 옮긴 다음에 간을 해줄 거예요. 간은 조금씩, 양이 적기 때문에 조금씩 치킨 스톡, 어휴 많다 이거. 치킨 스톡 살짝, 굴소스 요만큼, 아까 치킨 스톡도 요만큼 넣으면 돼요. 그리고 나는 페페론치노를 안 쓰기 때문에 고추기름 살짝만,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도 살짝만.
살짝 색깔만 날 정도로만 이렇게 볶다가 약간 좀 수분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다시 육수 뽑아 놓으신 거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육수 조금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이제 볶아졌으면 간을 한번 보시는 거예요. 간. 일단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어. 이대로 이제 다시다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멈추시고 그냥 드시면 되고, 나는 조금 더 자극적으로 다시다를 살짝, 후춧가루 살짝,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마지막 파슬리 가루 왜 안 나와? 파슬리 가루 싹 한번 뿌려 주시고, 한번 싹 섞어 주시고, 자, 이제 드시면 돼요. 자, 호야의 맛배기 공식 접시에 갖다가 면을 싹 건져서 먹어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맛있어. 자, 이렇게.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은 해물도 좀 넣으시고, 그리고 뭐 양배추를 좀 더 넣으셔도 되고, 뭐 청경채를 넣으셔도 되고, 그렇게 넣으셔서 조리해 드시면 돼요. 나는 뭐 간단히 집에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안 넣고 하는데, 그렇게 넣으셔서 예쁜 접시에 담아서 드시면 돼요. 저는 예쁜 접시에 담고 이런 거 못해서 그냥 이렇게 맛배기로 한번 맛볼게요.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 드셔보세요. 오늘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고맙습니다.